물이 없어도 사실 뿐이고 사십 일 동안 물도 음식도 마시지 아니하시며 금식하신 주님이 여섯 시간 만에 목이 마르다고 외치십니다. 물과 피를 다 쏟으시기 때문입니다. 물과 피를 쏟으신 건 우리의 죽어가는 생명들을 구원하시려고 생명인 피를 흘려주신 것입니다. 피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 주님이 세상은 이처럼 풍요로워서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는 데 수많은 돈이 들어가고 배가 너무 불러서 운동을 하면서 살을 빼기 위해서 수없이 운동을 하는 이 시대에 우리 주님은 목말라 하십니다. 이 풍요한 세상 가운데 이렇게 잘 살고 이렇게 멋있는 세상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목이 말라 하십니다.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일에 동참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주님의 목말람에 우리 자신이 물이 되고, 우리 주님이 목말라하실 때 내가 곁에서 물을 제공해드리는 봉사자가 되고, 우리 주님이 목말라하실 때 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아름다운 헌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생명 바쳐 주를 섬기겠다는 제자들이 다 떠나버렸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외침입니다. 내가 목이 마르다. 이것은 우리의 목마름에 대하여 대신 외쳐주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삶의 모습을 정확하게 경험하고 체험하신 예수님의 외침. 첫 번째 말씀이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 하셨던 말씀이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우편의 강조를 낙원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세 번째 하셨던 말씀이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 세상의 효를 가르치셨지요. 어제 말씀하신 엘리 엘리라마 사막다니 시편 이십이 편에 기록된 말씀 일 절을 인용하셔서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바크다이, 히브리의 말씀을 헬라로 바꿔서 하나님께 외쳤습니다. 이제 오늘 다섯 번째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 수가성 여인 대화를 통해 인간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목마름, 이 목마름을 단번에 해결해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기록된 말씀 아모스서 팔 장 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로 알고 환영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구약에 기다렸던 메시아가 신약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여 십자가에 못 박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 무지한 사람들, 저 무지한 사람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불구하고 그렇게 기다렸던 그들의 손에 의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함께하는 여러분, 우리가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함이라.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 주님을 알게 하고, 말씀이 우리 하여금 믿음으로 천국 가게 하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치료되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신 줄로 믿으신다면 이 말씀에 대해서만큼 우리는 기갈이 있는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말씀의 풍요로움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 말씀 더 주세요. 같이 봅니다. 오라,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사 먹으란 말은 대가를 치러야 되잖아요. 그런데 저기 말씀 보니까 사 먹되 그랬는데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먹으라. 우리 주님은요, 기꺼이 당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거죠. 여러분, 마지막에 창으로 찔림을 받고 물도 쏟으시고 피를 다 여섯 시간 흘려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늘 목말라 하시는데, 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신 것처럼 분명한 것은 내가 뭔가 살려면 그 값을 치러야 되는데, 하나님 편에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허락하셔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값을 내어주시고 치르셨는데, 우리는 그걸 받아먹되 돈 없이 값 없이 먹는 거죠. 돈 없이 값 없이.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하잖아요. 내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대신하여 죽어주셨기 때문이라면 나는 어떤 사람이요? 나는 예수님 짤이요. 예수님을 주시고 하나님 나를 사신 거지요. 예수님이 얼마입니까? 과연 예수님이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천하보다 귀하시고 하나님이시고 나에서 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지요. 비례대표에 이번에 국회의원 되겠다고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그런데 재산을 신고하라 했는데 비례대표 가운데 일 등 했대요. 사백억을 신고했어요. 근데 엊그제 뉴스 나온 것 보니까요, 사백억 재산이 문제가 아니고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하늘궁을 만들어 놓고 자칭 그들이 말하는 그들을 따르는 무리들 가운데 땅을 팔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땅을 사놓으면 나중에 그 가치가 어마어마할 거라고 속여요. 왜 그 땅이 어마어마할 거냐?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하늘궁이 청와대 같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와대 같이 되면 지금 사놓으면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으니까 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샀어요. 이억 주고 사억 주고 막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나타나는 지금 뉴스상에 보니까. 근데 이억을 줬는데 이 현금목도 반 정도 된다가 조그맣게 하나 그냥 땅 구입비 이억 그래가지고 그냥 자기가 그냥 대충 찍찍해서 줬어요. 그러면 어디에다가 몇 평을 샀는지 아무것도 모른대요. 그냥 사라니까 샀대요. 왜? 자기가 대통령 되면 이제 청와대 되니까 청와대 같이 되면 그 땅을 사만 놓으면 돈 된다고 하니까 이런 속임수를 가지고요, 사람을 뭐요? 속이고 돈을 빼앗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값없이, 할렐루야. 여러분, 돈 없이 와서 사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요, 철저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 청와대 될 테니까 영수증 써줄 테니까 이억씩 삼억씩 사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그냥 주시겠다는, 그냥 주시겠. 뭘요? 당신의 생명을. 당신의 생명을. 이게 바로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감사하셔야 돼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예, 말씀 주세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이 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러분, 날마다 샘물을 기르러 왔던 여인에게 내가 지금 오늘 기르러 온 이 물을 마시면 너는 내일 또 기르러 와야 되고, 너 지금 마시면 햇볕은 쨍쨍 모래알이 반짝 또 목이 마를 것인데 내가 주는 물은 뭐요? 영원히 목이 마르지 아니라.
여러분 생각하세요. 우리 주님 목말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목이 마를지라도 너희들은 목이 마르지 않게 하겠다는 거죠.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인생으로 너희들을 내가 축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우리 주님 다섯 번째로 하신 말씀 중에 내가 목이 마르다고 하셨습니다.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예수님 목말라신 그 모습을 지켜보시면서 다시 말씀드려요. 오늘 예수님이 하신 금요일 행적 가운데 하나가 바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였어요. 뭐라고 기도하셨어요? 제자 세 명, 오백의 형제가 있다고 고린도전서는 기록하고 있고 부활장에 보니까. 근데 열두 제자를 특별히 거기서 또 뽑으셨고, 뽑으신 열두 제자 중에서도 수제자를 두셨고 돈깨를 맡은 자를 두셨고, 그런데 오늘 기도 현장에는 뭐요? 세 명을 따로 뽑아 데리고 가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의 마지막 우리 주님께 이 땅에 고별 인사를 하시고 마지막 십자가를 져야 되는 시점에 세 명을 뽑았는데 세 명 어때요? 나를 위해서 한시도 기도할 수 없더냐고 부탁받지 못했어요. 뭐가 약해서? 육신이 연약해서, 눈이 감겨서 도저히 눈을 뜰 수 없어서 기도를 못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 이처럼 목말라하세요. 당신과 함께 한시라도 기도할 사람을 찾는 거죠. 오늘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주님 목말라실 때 주여, 주님이 그렇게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는데 내가 주님의 일에 동참하겠습니다. 내가 한 시간이라도 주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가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 성금요일을 잘 보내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일곱 마디 말씀하셨으니까 오늘 마쳐야 되겠죠. 여섯 번째는 오늘 거기 기록된 말씀 삼십 절 보세요. 요한복음 열아홉 장 삼십 절. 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뭘 이루셨어요? 죽어가는 영혼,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시려고 하셨으니까 그걸 이루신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요? 못 살아요. 기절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죽었다가 다시 사흘 만에 사셨다? 이건 바로 주님만 하시는 일이죠. 그럼 보세요. 주님이 죽었다 다시 살아난 것을 많은 사람들이 가리켜 말하기를 무슨 사람이 죽었다가 무슨 살아났다고 지어낸 이야기야. 그렇게 이야기할 수나 우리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이시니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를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이루심을 통해서 우리가 보실 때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살아계세요. 그래서 첫 열매가 되시고 여러분에게 소망을 주시고 여러분이 기대한 만큼의 하나님은 역사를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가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의 말씀인데요. 일곱 번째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같이 보시죠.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이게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하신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겨드렸어요. 여러분요, 육체를 입고 있는 날 동안 우리가 보여지는 육체를 위해서 살지 마세요. 눈에 보여진 대로 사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삶은요, 내 안에 하나님께서 만들어진 흙 가운데 호흡으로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게 빠져나가면요, 우리는 헛것이에요. 모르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특별히 저희 목회자들은 오늘날 많은 은혜를 받은 거죠. 과거에는 장례식장에 가면 염도 직접 해야 됐고 그렇잖아요. 시체임을 직접 목사님들이 다 했어요. 지금 장례사들이 다 하지만 그때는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다 했고, 그리고 이제 화장장에 가서 저도 꽤 오랜 기억 속에 있지만 벽제 장례식장에 가서 화장하는 모습 보니까 그때만 해도 얼마나 엉성했는지 몰라요. 그 화장구가 쫙 이렇게 열리면요, 그냥 관이 들어가는 거예요. 불이 확 붙어갖고 불이 타는 걸 그대로 봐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문이 닫히고 한참 시간이 되어져서 뒤로 돌아가 보면요, 이만한 구멍이 있는데 거기 화장장에 계시는 분이 쇠꼬챙이 이런 걸 가지고 가서 뒤적뒤적 하는 걸 봐요. 제가 뒤에 돌아가서 봤죠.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들은 저는 그렇지 않았지만 수고하십니다. 잘 부탁합니다. 그러고 돈도 찔러줬어요. 근데 보세요. 그 시체가 탈 때 꼬챙이로 그걸 저도 모르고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영혼이 떠나가 버리니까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지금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게요, 영혼의 때를 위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돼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의 영혼은 어디에 부탁해야 돼요? 아버지 손에 부탁해야 돼요. 아버지 손에. 이 땅에 아무리 성공해도요, 내 영혼이 아버지 손에 없으면 헛것이에요.
역대하 이십오 장 이 절에 보니까요, 아마사가 나이 스물다섯에 왕이 됐어요. 그런데 그 왕을 하나님께서 보시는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아마사를 왕으로 세우고 왕이 된 그를 하나님께서 보시는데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렇게 지적을 해요. 뭘 말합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저 왕은 행함은 있으되 그 마음에 온전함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온전함으로 하지 않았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 육신의 일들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저희들이 지난주에 보셨잖아요. 뭐라고 하셨어요? 그 핏뿌림으로 말미암아 담력을 얻어 우리가 성전에 들어갈 믿음을 가졌으니까 뭐라고 하시죠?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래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거기가 어디요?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신 하나님의 보좌 앞이에요. 반드시 내 영혼이 거기 있어야 돼요. 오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찾으시고 계십니다. 아가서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인생 살면서요, 여러분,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 같구나. 왜 그랬을까요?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며 포도원지기로 일을 했던 바로 여기 게달의 장막같이 검은스름한 바로 여인을 가리켜 아가서에는 뭐랍니까? 하나님 찾으시는 사람이. 뭐라고 찾아요? 하나님께서 그를 가리켜 말하기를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야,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한 영혼을 찾으세요. 흠이 없고 어여쁘대요. 사랑한대요. 누가요? 하나님께서. 누구를요? 여러분, 포도원지기로서 얼굴은 검은스럽게 탔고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염소가 오래된 염소는 이제 잡는데 그 고기는 질겨서 못 먹어. 가죽을 벗겨. 벗겨서 여러분 그 장막의 울타리에다가 톡톡 걸쳐 놓는 거예요. 이게 게달의 장막이. 이 쓸데없는 가죽조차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함께하는 여러분, 오늘 귀한 시간에 기도하실 때 우리에게 마지막 말씀하신 말씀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 이뤘다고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한다고요? 내가 지금 목이 마르다고요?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하는 우리 모두는 오늘 귀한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실 때 나를 찾고 계신 하나님, 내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우리는 행동은 있었으되 마음이 없었던 믿음들을 다 회개하고 오늘 이 밤 우리는 주님 앞에 아마사가 되지 말고 나의 보시기에 나의 심령을 보시고 나의 외모를 보시지 아니한 하나님, 다윗과 같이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칭찬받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